음악방송 끝나고 빨간 버스, 광역버스를 타고 여기서 우유는 안 흘리면 안 될까요?
쪽지를 주는 경우도.
마지막에 거기서 이렇게 몰래 50만 원으로 어떻게든 살아요.
유리 씨 되게 오랜만에 뵀는데 좀 어떻게 좀 요즘에 지내고 계신지.
네. 지금은 이제 주얼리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거기서 일하는 걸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제가 막 이렇게 공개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가지고 네, 10시에 가서 10시 이렇게.
시급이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10,000원 조금 넘어요.
10,000원 좀 넘어요?
네.
근데 유리 씨 정도면 좀 오시는 분들이 알아보시거나 그러지 않아요?
사실 그 활동할 때 모습이 너무 이렇게 강했어서 그 그룹이었다고 말을 해도 에? 너무 다른데? 약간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너무 어리고 몰라서 막 이게 야한 거다 이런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은 촬영 당일에도 그냥 저는 막 뛰어다니고 그 작곡가 오빠한테 저희 이번 의상이에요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데 오빠들 막 아, 알았어 덮어 막 약간 이렇게 막 그렇지 그냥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공개되고 나서 옆방에 있던 멤버 언니가 똑똑 유리야 너 댓글 봤어? 이러면서 너 그 우유 마신 거 무슨 뜻인 줄 알아? 이러면서 왜요? 댓글 한번 봐봐. 그걸 이제 보고 나서 내가 이런 걸 한 거라고? 내가 제일 어려서 <laughs> 수위 약한 거 주셨을 줄 알았는데 <laughs> 제일 센 걸 줬구나 이러면서.
그 당시는 걸그룹 분들이 기본적으로 섹시 이런 건 좀 가지고 가는 느낌이었어요.
네, 맞아요.
그때 걸그룹 시장 자체가. 걸그룹으로 데뷔를 하는 확률이 얼마 정도 될까요?
100명 중에 20명? 근데 그러니까 일로 돈을 벌 수 있을 때까지 가는 건 정말 한 명? 아니요, 1000명, 10,000명 중에 한 명? 막 그럴 것 같아요.
10,000명 중에 한 명.
저희 시기에 데뷔했던 분들 중에 아직도 활동하고 계신 분들 에이핑크님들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거를 봤을 때 그러니까 수명도 길지 않지만 계속 한다는 건 계속 잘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검소한 편인 것 같아요. 알바를 해도 이쪽 일을 병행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당연히 버는 돈이 작잖아요.
네.
예를 들면 100만 원을 벌면 50만 원을 저금을 하고 50만 원으로 어떻게든 살아요. 커피를 그냥 집에서 이렇게 보온병에 담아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도시락을 싸서 간다든지. 가끔 막 사고 싶은 옷 있으면 괜히 엄마한테 이거 이쁘다 엄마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엄마 <laughs> 사게끔 <laughs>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뺏어 입고.
아, 엄마 잘 어울린다. 엄마 사랑을 해가지고.
제가 명품을 구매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모은 돈들을 앨범에 쓰거나 그게 어떻게 보면 저의 행복인 거죠.
대형 기획사 친구들은 막 이렇게 케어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왜 이렇게 했지? 그런 경우들도 있을 것 같고.
음악방송 끝나고 빨간 버스, 광역버스를 타고 가는데 저 고등학생이잖아요.
네.
무대 메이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버스 기사님이 저기요 띠딕 찍히잖아요. 저기요 학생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저 학생 맞아요. 이러고 민증 보내주면 왜 이렇게 화장을 했어요? 말하면서.
보통은 매니저분들이 좀 태워다 주시거나 <laughs> 그러잖아요.
저희는 약간 강하게 컸습니다. 네.
강하게 컸구나. 무대 열심히 했고 잘 가고.
방송국에서 헤어진 않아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강남역에 <laughs> 네, 내려주셔가지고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저희가 버스 타고 다녔는데 밴이나 이런 걸 이렇게 지나가면은 그 연습실에 계시는 이제 다른 아이돌 분들이 있잖아요.
아, 강남역까지 <laughs> 내려다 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좀 창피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괜히 걷는 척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상상하는 그 모습은 밴에서 내려가지고 뭔가 <laughs> 이렇게 에스코트도 해주실 것 같고 이렇게 하지만 현실은 이렇게 짐 들고 가가지고 돗자리 펴가지고 막 졸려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밥도 그냥 김밥 이런 거 주시면은 먹고 엠카운트다운에 그 출연자들만 다닐 수 있는 조그만한 엘리베이터 아시죠?
엘리베이터 알죠? 예, 예.
맞아요. 무대 뒤쪽에 있는 거. 마지막에 다 같이 무대 올라가잖아요. 그거 끝나고 이제 한 팀씩 내려가요. 그럼 거기서 줄 서서 이렇게 기다렸다가 내려가거든요. 저희가 이제 내려가는데 지하 1층에 갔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지? 하고 다시 이렇게 문이 열렸어요. 아, 죄송해요. 밑에서 문이 안 열려가지고요. 다시 내려갔다 올게요. 해서 문 닫히고 내려갔어요. 근데 또 밑에서 안 열려요. 아, 진짜 우리 이 문까지 우리를 약간 이렇게 무시한다 이러면서.
그럼 거기에 이제 모든 아이돌들이 거기에 좁은 데 다 몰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그 상황에서 좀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저도 왜 여기서 그 정분이 안 날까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선뜻 말을 걸기가 이제 힘든 거예요. 그리고 다른 팀들도 다 있으니까 어?
예, 예, 예.
쟤네 뭐야? 약간 이게 왜냐면 의상 때문에 누군지가 확실하잖아요.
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기가 되게 힘들고
아, 서로 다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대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소문나고. 그래서 저희 때는 연습생을 이곳저곳 이렇게 다니다 보면 친분이 생기잖아요. 서로 소개 이런 식으로 만남이 많이 이어졌는데 안타깝게도 저는 이 회사가 처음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아쉽게도 <laughs> 많대요.
쪽지를 주는 경우도 많아요?
되게 많아요.
어떻게?
그 마지막에 거기서 네.
아, 이렇게 다 모였을 때 그 마지막 인사하는.
너무 설렐 것 같은데요? 이렇게 툭툭 종이? 막 이래. 우리가 너무 세 보여서 우리한테는 막 이렇게 안 하신 건가? 아, 근데 진짜 저희가 되게 무서워 보였다고는 많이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냈다 키도 막 크고 거기다 힐도 신고 근데 막 옷은 막 이렇게 섹시하고 이러니까.
마리오네트가 좀 뭐 논란도 있고 했지만 어쨌든 간에 효자곡이긴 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엄청 체감하죠. 마리오네트 전에는 대학 축제는 한 번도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지역 축제라든지 군부대 약간 요 정도만 갔어요. 근데 그것도 정말 한 3달에 한 번, 2달에 한 번 이렇게 있었다면 마리오네트 하고 나서 한 달 스케줄이 대학 축제로 오히려 너무 꽉 차니까 막 하루에 2개, 3개씩 있을 때도 있고 사실 욕을 먹는 것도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움을 받는구나라고 하면 사람이 움츠러들게 되고 내가 뭔가 잘못을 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때는 그게 너무 약간 무섭기도 하고 뭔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름을 알렸고 저희라는 색깔이 생긴 건데 그게 뭔가 좋은 방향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조금 아쉬운 거는 오히려 그때 뭔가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이였고 그랬다면 조금 더 멋있고 자신감 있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laughs> 여기서 우유는 안 흘리면 안 될까요?
네.
뭐 이렇게 한다든지 물을 마시면 안 될까요? 라든지 <laughs>
또 쉽지는 않잖아요. 회사 없이 혼자 한다는 게.
뭐 곡을 받으면 작곡가를 찾아가서 어떻게 딜을 해야 되는지, 근데 곡을 받아서 이제 어떻게 음원이 나오는 거지? 유통사를 컨택할 때도 막 메일 써가지고 제가 네 이렇게 저의 이력과 이런 사람이고 이렇게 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만큼.
아, 유리 씨가 직접 메일 써가지고 유통사에서도 신기해하겠다.
아, 그쵸.
이렇게 직접 가수가 이렇게 <laughs> 써가지고 오면은
<laughs> 맞아요. 막 답이 안 오는 것도 있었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걸 하나하나씩 어떻게 보면 도장 깨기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유통사 확정되고 나서는 집에서 파티를 했어요. 그 정도로 혼자 앨범을 낼 때는 우선 앨범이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일이니까 앨범이 발매만 돼도 성취감도 되게 크고 되게 기쁘더라고요.
수익이 막 안 나도
수익이 안 나, 수익을 애초에 생각하지, 네.
생각도 안 하는 거야.
왜냐면은 홍보를 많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거는 발매하는데 목표를 두니까 또 다음을 갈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인터뷰가 되게 뭔가 교훈을 주는 인터뷰가 조금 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인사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오랜만에 또 찾아뵀는데요. 저 다음 주에 라이브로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질문과 관심 부탁드려요.